시민들이 한데 모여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자리가 여기 있습니다. 바로 계원예술대학교에서 열리는 갈미열린축제 프로그램인데요. 여기서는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함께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내손일동 주민들이 함께 만드는 갈미열린축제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예스 의왕 함께 가보시죠.
저는 오늘 갈미 열린 축제가 열리는 계원예술대학교 우경예술관에 나왔습니다. 의왕 시민들에게 수준 높은 공연을 선사하는 자리인데요. 문화복지의 도시 의왕에서 열리는 문화축제 현장, 갈미열린축제 함께 가보시죠. 의왕시 내손동의 옛 이름인 갈미를 붙여 만든 갈미 열린 축제는 몸과 마음의 활력을 제공하고 시민들에게 문화예술 향유의 기회를 주기 위해 만든 시민주도형 축제입니다. 갈미 열린 축제의 성공을 위해 열정적으로 리허설을 마친 드림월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장명근 지휘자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지휘자님, 드림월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드림월드 필하모니 오케스트라는 의왕에 와서, 의왕시에 와서 어, 이제 단원을 모으면서 과연 이 오케스트라 이름을 어떻게 줘야 좋을지, 그래서 우리가 드림이라 하면 보통 저희가 꿈이라고 하는데, 꿈을 꾸면 반드시 어, 꿈은 이루어진다 뭐 이런 말이 있듯이, 그래서 어, 월드는 아, 세계로 가볼까, 아, 뭐 이런, 이런 의미에서 어, 저희가 짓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어떤 공연을 보여주실 건가요?
아, 네. 어, 이번에는 음, 저희가 어, 클래식 곡을 어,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첫 곡은 아, 글린카의 오버처인데, 아, 아마 누구든지 들으면 아, 저 곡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박진감 있고 그래서 그런 곡이고, 어, 또 두 번째는 베토벤 칠 번인데, 어, 베토벤이 어, 홀수로 된 것은 좀 보통들 남성적이다, 어, 짝수로 된 것은 여성적이다 그러는데, 그럼 칠 번은 홀수이죠. 그래서 아, 요것도 아, 저희가 곡을 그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관객들이 아마도 아, 클래식이 어렵지 않겠구나라고 생각할 것 같고, 또 의왕시에도 또, 어, 여러 공연이 있고 음악회도 있으나 클래식을 들려주는 곳이 거의 없어서 이번에 그렇게 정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공연에 앞서 오늘 멋진 시간을 만들기 위해 시민들이 함께하는데요. 갈미 열린 축제는 내손일동 주민자치위원회 분들의 힘으로 만들어가는 만큼 공연장 안내도 도맡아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이번 갈미 열린 축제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세요.
아, 갈미 열린 축제가 과거에는 갈리, 갈미 열린 음악회로 하고 있었습니다. 올해까지는 갈미 열린 음악회로 해서 순수한 클래식 음악 위주로 했는데 이번에는 갈미 축제로 바꿔서 클래식과 오카리나 연주 또 연극, 그래서 어떤 어린아이부터 노년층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먼저 장명근 지휘자가 이끄는 드림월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무대가 시작됐습니다. 루슬란과 루드밀라에 의한 오페라 서곡을 시작으로 멋진 연주가 이어졌는데요. 여기에 익숙한 드라마 오에스티까지 보여주는 센스! 큰 박수 소리가 아깝지 않네요. 걸그룹 에스토리걸스의 신나는 무대가 오늘 축제의 흥을 더 돋워주는데요. 익숙한 가수 김건모 모창으로 유명한 나건필 씨의 무대도 펼쳐졌습니다. 누구나 아는 콩쥐팥쥐를 재해석한 무대 퓨전 마당놀이 콩쥐팥쥐. 지옥에 끌려간 팥쥐와 팥쥐 엄마는 옥황상제 앞에서 잘못이 없다고 우기자 옥황상제는 두 모녀를 다시 이승으로 내려보내고 저승사자에게 증거를 잡아오라고 명하는데요. 마지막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마당놀이의 신명나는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내손일동 주민들이 하나 되어 만드는 갈미열린축제. 의왕 시민들의 밝은 표정을 보니 오늘도 성공입니다. 오늘 공연 어땠어요?
어, 되게 멋있는 노래도 많았고 연극도 되게 재밌었어요.
아버님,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네, 갈미 열린 축제, 다양한 프로그램, 오케스트라, 대중가요, 연극까지 다양한 프로그램들 때문에 지역 주민들한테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무더운 여름 멋진 문화 공연으로 더위가 좀 식혀주셨죠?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공연을 가까이에서 접하고 이웃들과 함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내손동 의왕시가 되길 희망합니다. 지금까지 예스의왕 맹수지였습니다.